함께 주기도문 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각 사람을 이 자리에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하여 날마다 예배를 사모하는 모두에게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축복이 가득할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의 마음이 온전히 주님을 향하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에 귀가 열려서 우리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 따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자리에 충만하게 함께하여 주실 줄을 믿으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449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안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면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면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길이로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5장 13절부터 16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5페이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저는 지난주부터 우리 주보에 나와 있는 암송 말씀을 위주로 이렇게 새벽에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 암송 말씀은 마태복음 5장 16절 말씀입니다. 오늘 함께 나누는 말씀은 교회에 다니는 사람이면 누구든지 다 한 번쯤은 들어보고 읽어봤을 법한 소금과 빛에 관한 말씀입니다. 소금과 빛은 그 성질이 아주 명확해서 감출 수가 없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모든 사람이 소금을 맛보면 짜다 라고 말하고, 소금은 어떤 음식의 맛을 북돋아주고 돋구어주고 더 맛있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런 소금을 비유하셔서 소금 같지 않은, 소금의 맛을 내지 못하는 소금은 땅에 버려지고 사람들에게 밟힐 뿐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빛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히나 요즘처럼 이렇게 전자기기가 발달한 시대에는요, 이 작은 핸드폰으로도 저희는 빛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새벽에 나올 때 저희 아이들이나 남편이 깰까봐 핸드폰으로 작은 플래시를 켜고서 제 발밑을 비추고 준비를 시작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모든 사람이 알기 쉽도록, 이해하기 쉽도록 빛과 소금에 비유해서 그리스도인이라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도 알려주시고 계십니다. 소금이 짜게 하고 빛이 어두운 곳을 밝히는 것이 모든 사람에게 아주 명확하듯이 그리스도인들도 살아갈 때에 명확하게 하나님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6절에 말씀하시는 것처럼 모든 사람 앞에서 우리의 착한 행실을 통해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의 올바른 쓰임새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올바른 쓰임새로 하나님 앞에 나타나는 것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아주 당연하게, 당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나타나야 하는 것입니다. 소금은 소금을 넣은 음식에만 맛을 내고 빛은 아주 가까운 데를 가장 밝게 나타냅니다. 그리스도인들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속한 가정 안에서, 회사 안에서, 그리고 교회 안에서 우리가 빛과 소금처럼 그 맛을 내고 그 빛을 밝게 비출 수 있을 것입니다. 아무래도 저는 육아 중이기 때문에 두 아들에게 어떻게 하면 하나님에 대해서 더 잘 알려주고 더 잘 나타낼 수 있을까 항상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 금요일에 제가 새벽 예배 PPT 담당이어서 방송을 하고 기도를 하고 마치고 집에 돌아갔는데 7시 30분이 되었습니다. 7시 30분이면 저는 다시 출근을 9시까지 해야 되는데 준비할 시간이 40분 정도 남았습니다. 두 아이가 모두 유치원과 어린이집을 다니고 있기 때문에 얼른 준비를 시키고 아침을 먹여서 바로 아이들을 등원시키고 9시까지 교회에 오려면 굉장히 촉박한 시간이었습니다. 빨리 준비를 하려고 저희 남편은 남편 출근해야 되니까 알아서 준비하라고 하고 아이들을 얼른 먹을 걸 준비해서 먹이면서 큰아이의 옷을 다 꺼내서 거실에 두었습니다. 그리고 아이에게 얼른 먹고 옷 입어 하고 얘기를 한 후에 둘째 아이를 준비시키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아무리 준비를 시켜도 저희 큰아이가 준비를 하지 않고 꾸물꾸물거리면서 요즘 한창 빠져있는 종이접기에 계속 눈을 두고 관심을 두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래야 얼른 준비하자, 엄마 시간 없어 라고 얘기를 했어요. 시간은 계속 가고 있고 큰아이는 네 하고 대답했지만 여전히 한 번에 준비를 하진 않습니다. 평소 같으면 두세 번 만에 그래도 말을 듣고 옷을 입는데 그날은 어떤 불만이었는지 모르게 계속 아무것도 준비하지 않고 다른 데만 신경이 온통 쓰여서 시간을 보내고 있는 거예요. 저는 계속 마음이 촉박해져서 분노가 <laughs> 점점 점점 쌓여서 머리끝까지 쌓여서 결국에는 호통을 치고 말았습니다. 그 시간이 8시 20분이었습니다. 저는 바로 집에서 교회로 가는 시간만 30분이 걸리는데 중간에 아이를 내려주고 가려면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해야 합니다. 그날은 과속이 확정되었던 <laughs> 날이었습니다. 둘째 아이를 데리고 큰아이에게 너 오늘 아빠랑 가 하고 무표정으로 그렇게 대하고 제가 문을 나섰어요. 그리고 작은 아이를 등원시키고 9시 딱 맞춰서 00분에 교회에 주차를 하고 나서 그제서야 제게 후회가 밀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제 아이에게 조금만이라도 여유롭게 대했다면 좋았을 걸 하는 마음이 있었지만 여전히 제가 다시 돌아갔어도, 그때로 다시 돌아갔어도 저는 그렇게 행동했겠다 싶은 거예요. 아이에게도 잘못했지만 저는 하나님 앞에도 맛 잃은 소금처럼 행동을 한 것입니다. 제 아이에게 하나님을 어떻게 하면 가장 잘 전할 수 있을까 생각하면서도 실제로 행동을 그렇게 하지 못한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아주 이렇게 가까운 곳에서 잘못을 하곤 합니다. 그리고 돌아보지 못합니다. 하지만 저처럼 이렇게 어그러진, 복음을 위해서 행하는 것이 어그러진 상태에서도 하나님께서는 감사하게도 우리가 다시 회개하고 돌이키고 관계를 회복해서 다시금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리스도의 행실을 할 수 있는 상태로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런 희망이 있기에 우리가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에 대해서 우리는 소금처럼 살아라, 빛처럼 살아라, 너희는 소금과 빛이다 라고 말하지만 그 정체성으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거기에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는 행실을 모든 사람 앞에, 모든 사람에게 행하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그럴 수 있는 마음과 힘과 모든 것을 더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소금이라고 빛이라고 그의 역할을 감당하라고 하셨습니다. 세상 앞에서 주님께, 오직 그리스도께 우리가 드릴 수 있는 것은 우리의 행실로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것입니다. 순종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겠다고 하시니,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을 드러내시겠다고 하시니, 우리의 모든 행실들을 돌아보게 하시고 주님 앞에 회개할 것들을 고백하게 하시고 다시금 힘을 내어 주님을 따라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